혹시 인터뷰 하나? 왜요? 아니면 부끄러워요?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? 괜찮아요?
네.
같이 뒤에 앉아요, 그럼. 누구랑 왔어요?
아빠랑 왔어요.
아빠랑요? 네. 동생?
네.
여기 3루 쪽에 와 있잖아요. 여기에 온 이유가 어떻게 돼요?
파울볼 잡으려고.
야구. 우리 동생들 여기가 좋은 이유가 뭐예요? 이 자리?
시원해요.
시원해요. <laughs> 누구 선수 제일 좋아해요?
저는
<laughs>
전 다 좋아해요.
다 좋아요?
롯데자이언츠 화이팅!
화이팅!
11년 만에 온 거예요. 그때 막 이대호 선수가 만루홈런 치고 그랬었거든요. 어찌어찌 하다가 지금 오늘 오게 됐는데 <laughs> 너무 좋네요.
너무 좋아요? 근데 롯데 팬은 아니시고?
네. 메이저리그 보고 있는데 이제 프로야구 팬 생활 입문팀으로서 그런 의미는 충분히 있는 팀이죠. 네.
외야의 장점이 어떻게 될까요?
타구 이렇게 날아오는 거 보는 것도 좋고요. 뭐 타구 이쪽으로 혹시나 날아와서 잡으면 진짜 좋죠. 네.
아, 잡아본 적 있어요?
아니요, 그렇지는 못했어요.
우리 선수들 중에 누가 제일 좋아요?
저는 최건 선수 지금 최건 선수요.
아, 최건.
네, 그 선수가 볼이 좋더라고요.
아, 진짜.
네.
혹시 자이언츠 TV는 아세요?
네, 아는데 아직 구독은 할까 말까 지금 계속.
왜 할까 말까 하세요?
오늘 할게요. 오늘 할게요.
지금 해주세요, 지금.
알겠어요. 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야구장 자주 오시나요?
한 달에 한 번, 많으면 두세 번 정도 오는 것 같아요.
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누구신가요?
전준우 선수요.
저도 전준우 선수. <laughs> 혹시 전준우 선수한테 한마디 하실 수 있을까요?
이번 연도도 주장으로서 많이 힘들겠지만 조금 더 힘내시고 끝까지 롯데에 남아서 계속 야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전준우 선수 항상 화이팅 하시고 이번 연도도 잘 부탁드립니다.
화이팅!
<laughs>
롯데자이언츠 화이팅!
두 분은 야구장 자주 오시나요?
네, 자주 와요.
거짓말입니다. 솔직히 코로나 때문에 못 오다가 오늘부터 자주 올 겁니다. 지금 오늘 와서 다음 거 끊어놨고요. 이제 계속 올 겁니다.
두 분은 언제부터 롯데자이언츠 팬이셨어요?
저는 이제 아빠 따라가다가 93년도부터.
네. 오케이. 저는 92년도부터.
이제 성인 돼서부터는 이제 친구들과 계속 갔다가 이제 남편을 만나가지고 <laughs> 같은 야구.
결혼까지 가서 아기가 9살입니다.
두 분 가장 좋아하는 선수는?
옛날부터 1번 타자 전준우, 그 다음에 4번 타자 김민호 <laughs> 이렇게.
1년, 2년, 3년 때 옛날부터 때 좋아했었고 최준호라고 이제 예, 최준호 그 선수 지금 마무리 잘하고 있더라고요.
최준용 선수.
그 선수 눈여보고 있어요. 정말 잘 던지더라고요.
고승민 선수?
고승민 선수.
최진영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롯데 화이팅!
롯데 화이팅!
롯데 최고!
야구장 자주 오시나요?
저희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좀 야구장에 와서 스트레스를 풀려고 그럴 때마다 방문하고 있어요.
그러면 언제부터 롯데자이언츠 팬이셨죠?
저는 가르시아가 있을 때부터니까 한 몇십 년 된 것 같아요. 타 지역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이 친구가 데리고 와서 이제 롤린이가 되었습니다. <laughs> 그렇습니다.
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누구예요?
저는 전준우 선수입니다. 너무 피지컬이 너무 좋고요. 타격감이 너무 좋아서 항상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선수이기 때문에 더 애정이 가는 것 같습니다. 올해는 다 롯데 갔으면 좋겠습니다. 롯데자이언츠 화이팅!
안녕.
안녕하세요.
이거 뭐 하는 건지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?
애들이 심심할까봐 여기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
그러면 야구는 안 봐요?
야구를 좋아하지만 안 봐요.
얼만큼 재밌어요?
재밌어요!
다치면 안 돼요.
네.
안녕.
안녕.
지금 몇 살이에요?
저 5학년.
가족들이랑 왔어요?
네.
몇 번째로 왔어요, 오늘?
처음이에요.
어때요?
이상해요, 느낌이. 사람이 많으니까 좀 많이 많이 뭐 장난치기도 그렇고 좀 그래요.
야구 원래 좋아해요?
아니요. 네, 이번에 학교에서 한번 배우고 흥미를 갖게 됐어요.
응원하는 선수가 있을까요?
이대호.
아니, 이대호 선수는 어떻게 알지?
오면서 아빠가 알려줘.
마지막으로 할 말 없어요?
롯데 화이팅!
저 외국인 선수 이름 알아요? 피터스.
피라스, American English는 T 발음 무조건 L 발음해요.
혹시 영어 관련 뭐 종사하십니까?
너무 오래됐지.
아, 선생님이셨구나.
얼마나 자주 오시나요?
일 빌 때마다 오는 것 같아요. 한 달에 두세 번?
언제부터 롯데 팬이셨어요?
12년 준 플레이오프 때부터 좋아했는데 그래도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누구예요?
나 우리 전준우 선수가 팀 주장으로서 역할도 잘해주고 필요할 때 홈런도 빵빵 쳐주고 늘 든든한 우리의 버팀목이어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전준우 선수한테 혹시 한마디?
전준우 선수 다치지 말고 영원한 롯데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롯데자이언츠 화이팅!
야구장 누구랑 와요?
엄마랑 아빠랑 오빠랑.
그렇구나. 그럼 가장 좋아하는 선수가 누구예요?
이대호 선수가 왜 좋아요?
공을 잘 쳐서요.
혹시 이대호 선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이대호 선수 멋져요. 롯데 자이언츠 화이팅!
야구장 몇 번째 왔어요?
처음 왔어요.
아, 야구장 좋아?
네.
여기 어딘지 알아요? 어디예요?
야구장.
어디 살아요? 어디 살아요? 아, 2층에 살아요. 여기는 그럼 몇 층이야? 몇 층일까? 1층! 맞아요, 안녕. 화이팅 한번 해볼까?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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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다음에 또 와. 네. 혼자 오셨어요?
아니요, 같이 이모랑 같이.
야구장 방문 몇 번째세요?
두 번째. 초등학생 때 20살.
가족들이 이제 막 오자고 해가지고 오신 거예요? 아, 놀러 오자고?
친구 한 명이 여기서 치어리더 하고 있어가지고.
아, 친구가 치어리더예요? 치어리더 누구?
호신이.
아, 진짜요? 호신이 치어리더에게 한마디.
잘 돼서 보기 좋다.
누구를 제일 응원하십니까?
저 김원중 선수 빨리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언제부터 롯데 팬이셨나요?
저는 한 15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야구장 자주 오시나요?
근데 저는 한 달에 한두 번씩은 꾸준히 오는 것 같아요.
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누군가요?
저는 최준용 선수 가장 좋아합니다. 공도 씩씩하게 던지고 그렇게 완벽하게 던지는 모습이 좀 보기 좋아가지고 가장 좋아합니다. 성적이 좀 안 좋다고 이제 많이 주변에서 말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초반부터 성적이 좋아가지고 기분 좋고 롯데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롯데 화이팅!
네, 야구장 자주 오시나요?
네, 야구장 코로나 이전에는 1년에 10번 넘게 왔는데 이제 코로나도 어느 정도 좀 종식이 돼서 더 자주 올 생각입니다.
네, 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누군가요?
한동희 선수입니다. 매년 성장하는 게 보이고 오늘 또 직관에도 홈런도 쳤어요. 앞으로 롯데 자이언츠 타선을 정말 잘 이끌어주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 롯데 자이언츠 화이팅!